안녕, 찍구입니다. 오늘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운동금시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우편함 가가지고 아이템 다 받아주고요. 받아주고 그 다음에 무료 상자도 까러 갑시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부부 붙여야다. 오, 신이 나왔네요, 신. 이번에는 팔콘을 얻을게요. 팔콘. 오, 진급할 수 있네. 나이스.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 다음에 여러가지 이벤트를 해볼게요. 할로윈의 안목, 호박맛 포탄이 있네요. 해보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됐네. 없애버려. 오, 호박으로 나와있네. 호박차인가? 저 부수면, 아, 골드 주구나. 다 날려버려. 그렇지. 나이스. 오, 완전 무서운데? 오호. 날려버리고. 보스는 그린 고블린이시네요. 끝! 승리. 과연 어떤 보상을 줄까요? 좋은 보상 줬으면 좋겠는데. 오, 코인을 주네요, 코인. 할로윈 토큰을 줍니다, 토큰. 드러난 속내 해봅시다.
가자! 다 없애버려! 처음에는 어두워지네요. 그러다가 점점 밝아지고 그러네요. 다 부셔버려! 오, 7000 나이스. 공격력 7000. 저 호박차 같은 것도 부숴야 돼요. 저것도 몬스터랑 똑같으니까 다 부셔야 됩니다. 저거 안 부수면 스테이지 클리어가 안 돼요. 다 녹여버리기! 그렇지. 한꺼번에 녹여버리고. 자, 이거 스킬 써주면 끝 이라고 하려는데 끝이 안 됐네요. 끝. 승리! 나이스. 성공. 확인해 봅시다. 호박 토큰으로 뭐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인벤토리 가가지고 확인해 볼게요. 아, 여기 있구나. 오, 6진급권 쓸 수 있고, 티어 2, 그 다음에 오, 얘도 살 수 있네. 오, 좋은 거 많이 있네요. 골드도 살 수 있어? 와, 대박이다. 진짜 좋은데 이번에 이벤트? 소박한 소원 가보겠습니다. 고! 건너 떠주고 가가징! 가자 가자. 다 없애버려. 이번에 스킬 안 쓰고 그냥 일반 공격으로만 다 없애버릴게요. 그렇지? 아, 이거 호박 이거 없애기 완전 번거로워. 한꺼번에 녹여버려! 라고 했는데 다 못 녹여버렸네. 이걸로 다 녹여봅시다. 다 없애버려. 이거 스킬도 써주고. 그렇지.
이번에 보스는 도르마무네요. 이거 스킬 써주고 이것도 써주고 날려버려! 승리! 깔끔하게 승리해줬고요. 오, 10개를 줬네요. 이번 거는 자동으로 플레이해볼게요. 아까까지는 제가 직접 플레이했다면 이번에는 자동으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오케이, 갑시다. 오, 데미지를 많이 주는데요? 7000 정도 나오고 2000도 나오네요. 오. 골드도 좀 많이 주네. 600 골드나 주네요. 600 골드. 600 골드나 주는 거는 무난하지. 오, 데미지 많이 주고. 600 골드 말고 1000도 주는데요? 오, 좋은데. 순식간에 바로 깨버렸네요. 이거 스킬 써주면서 오생. 나이스 승리. 제가 진짜 할로윈 토큰으로 얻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얻고 싶었던 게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가가지고 상점에 가서 과연 누구냐면요, 얘입니다. 나이트 크롤라 얘입니다. 0 획득 나이스. 나이트 크롤러 얻어주고요. 네, 이렇게 할로윈 이벤트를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clears throat> 재밌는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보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